우리 친구들, 오늘의 말씀을 함께 따라해 볼까요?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시편 1편 2절 말씀. Happy New Year! 우리 친구들, 이제 2020년이 지나고 2021년이 되었어요. 이제 우리 친구들도 나이가 한 살씩 더 먹었네요. 축하하고 축복합니다. 사람들은요, 새해가 되면 복 받는 것을 정말로 좋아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모두들 이렇게 인사하더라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고요. 우리 친구들은 복을 많이 받는다면 어떨 것 같아요? 기분이 좋겠죠? 수진 선생님도요, 기분이 정말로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사람들이 말하는 복은 무엇일까요? 어떤 사람들은요, 나는 건강하니까 복을 많이 받았어 라고 이야기해요. 또 어떤 사람들은 똑똑하니까 복을 많이 받았어 라고 이야기도 해요. 또 어떤 사람들은요, 나는 돈이 아주 아주 많아서 내가 가진 장난감들을 많이 살 수 있어 라고 하면서 나는 복을 정말로 많이 받았어 라고 이야기하고요. 또 어떤 사람들은 나는 예쁘고 멋지니까 복을 많이 받았어 라고 이야기하지요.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복들도요, 모두 다 좋은 복들인 것 같아요. 모두들 그렇게 되고 싶어 하니까요. 이처럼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모습이 근사하고 멋있으면 복을 많이 받았다고 하지요. 사람들이 원하는 복들 중에는 진짜 복이 무엇인지 모르는 사람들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정말 많은 복을 주고 싶어 하시죠. 우리 친구들이 복 받는 것을 정말로 기뻐하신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어떤 사람이 복이 있다고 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마음과 행동을 보시고 말씀하시죠. 복이 있는 사람은요, 나쁜 사람들과 함께 어울리며 나쁜 사람들을 쫓아가지 않아요. 죄가 많이 있는 곳에 서 있지 않고요. 죄를 많이 짓는 사람들과 같은 편이 되지 않지요.
오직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겉으로 잘난 것이 하나도 없고 다른 친구들에게 자랑할 것이 하나도 없어도 괜찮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죠. 복이 있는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는 사람들을 말하는 것이지요. 우와, 시냇가에 나무 한 그루가 심어져 있네요. 이 나무는요, 봄에는 새잎이 돋기 시작하고요. 여름에는요, 가지를 덮을 정도의 풍성한 나뭇잎들이 자라나요. 가을에는요, 많은 열매들이 주렁주렁 열려있네요. 무슨 열매일까요? 새콤달콤 귤이었군요. 사람들에게 맛있는 귤을 모두 준 나무는요, 겨울에는 꽃들이요 무성하게 펴서 내년에 새잎을 돋을 준비를 하지요. 어떻게 이런 나무가 되었을까요? 시냇가에 심겨져 있었기 때문에 물을 더 많이 먹을 수 있었어요. 그래서 뿌리도 튼튼해지고요. 더 든든히 서서 건강한 나무가 되어서 더 많은 나뭇잎들과 더 많은 열매를 만들어낼 수 있었던 거죠. 선생님은요, 우리 친구들이요, 이런 튼튼한 나무처럼 자라났으면 좋겠어요. 나무가 물을 많이 먹어 건강하게 자랐듯이 우리 친구들은요, 말씀을 많이 먹고 건강하게 자랐으면 좋겠어요. 어? 말씀을 먹는다고요? 말씀을 먹는다는 거는요, 말씀을 많이 듣고 말씀을 많이 읽으면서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말씀을 가득가득 채우는 거예요. 그리하여 말씀을 기억하고 말씀을 많이 외우는 친구들은요, 하나님과 정말 친한 친구가 될 수 있어요. 하나님과 친한 친구가 되면은요, 말씀 읽는 것이 더 즐거울 거예요. 더 재미있을 거예요. 밥을 먹는 식탁에서도 책상에서도 잠자리에 드는 침대에서도요, 우리 친구들은요, 말씀을 기억하고 말씀을 듣는 것을 좋아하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아빠 엄마와 함께 말씀을 꼭꼭 읽도록 하세요. 그리고요, 우리가 이제 새해부터는 큐티라는 것을 시작할 거예요. 매일매일 말씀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거죠. 그러면 우리 친구들은요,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복을 많이 갖게 되는 거예요.
날마다 말씀 속에서 가까이 지내는 친구들을 보면서 하나님은요, 이렇게 칭찬하실 거예요. 너는 정말 복이 많은 아이구나 라고 말이에요. 우리 친구들 기도할게요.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진짜 복이 무엇인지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씨드교회 친구들이 매일매일 성경을 읽고 말씀을 사랑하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그리하여 하나님께 칭찬받고 하나님께 복을 받는 믿음의 아이들로 자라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God bless you. God bless.